자, 우리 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일서 삼 장 일 절의 말씀입니다. 요한일서 삼 장 일 절의 말씀을 우리가 한 목소리로 합독해 보겠습니다. 보라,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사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게 하셨는가. 우리가 그러하도다. 그러므로 세상이 우리를 알지 못함은 그를 알지 못함이라. 아멘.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어, 많이 듣는 얘기 또 많이 하는 얘기 중에 하나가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우리가 또 기도할 때도 아버지 하나님께 기도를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도 많이 듣고 너무 쉽게 사용하다 보니까 아, 이게 얼마나 귀한 것이고 이게 얼마나 대단한 것인지 아, 잊을 때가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오늘 이 요한일서 요한이 이제 작성을 했는데 이 요한은 어, 맨 처음에 이 말씀의 시작을 보라라고 이렇게 하고 시작을 합니다. 여기서 이 보라라는 이데테라는 이 어, 헬라어는 단순히 그냥 눈으로 봐라 이런 뜻이 아닙니다. 어, 감정이 막 복두쳐서 이 사람은 아, 제발 멈춰서 깊이 생각하고 또 주목해서 보라 이런 깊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보라라는 이 말씀 다음에 나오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 하나님의 크신 사랑 안에서 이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 이게 얼마나 대단하고 얼마나 소중한 일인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깨달아야 되는 것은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이 사랑의 성격, 이 사랑이 어떤 사랑인지 우리가 깨달아야 합니다. 오늘 요한은 하나님의 사랑을 성, 설명하면서 굉장히 독특한 이 형용사를 사용합니다. 아, 이 어떠한 사랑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거 보면 보라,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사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여기서 이 어떠한 사랑, 영어로는 what manner of love라고 써져 있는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어떠한 사랑이 가진 이 원래 단어, 헬라어는 포타펜이라는 단어입니다. 근데 이 포타펜이라는 단어는 당시에 이 헬라어로 어떤 뜻을 가지고 있었냐면 우리가 보통 이 미국에서도 와서 사람들끼리 서로 이야기할 때 아, 당신은 어느 나라에서 왔습니까? 뭐 이렇게 묻는 것이 아, 굉장히 뭐 자연스럽습니다. 근데 이 포타펜이라는 단어가 그런 단어예요. 어느 나라에서 왔, 왔는가, 어느 나라에서 어느 풍습인가 이러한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이 요한이 하는 말은 이 하나님의 사랑이 너무나도 기이하고 너무나도 커서 자신이 이 유대 민족적으로도 알지 못하고 어느 나라에서 이게 어느 외계에서 왔는지 도대체 어디에서부터 온 이런 놀라운 사랑인지 라는 이런 표현을 사도, 사도 요한은 여기서 쓰고 있는 것입니다.
이 사도 요한은 아, 이 사랑이 너무나도 커서 이것은 이 세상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라 이 세상 밖에 있는 사랑이다. 도무지 출처를 알 수 없는 기이하고 놀라운 사랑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이 사랑, 이 사랑은 오늘 어, 베푸셨다라고 이렇게 말하는데 이 베푸셨다라는 이 단어 자체도 이미 완료형입니다. 우리가 뭔가를 해야지, 우리가 잘 살아야지, 우리가 계속 뭔가를 해야지 하나님이 사랑을 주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은 이미 우리에게 사랑을 줘버리셨습니다. 끝났습니다. 이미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에게 부어졌습니다. 이것이 오늘 이 말씀이 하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자꾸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마음에 들기 위해서, 아니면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막 노력을 합니다. 내가 이렇게 하면 더 낫겠지, 내가 저렇게 해야 되겠지, 내가 이렇게 하면 어떨까? 우리는 많은 노력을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임재 없이 하는 모든 노력은 헛된 종교입니다. 우리가 교회를 다닌다고 해서, 우리가 교회적인 일을 한다고 해서 이것이 신앙이 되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우리는 바로 봐야 됩니다. 우리가 그냥 기도한다고, 우리가 뭐 말씀을 뭐 교회에서 봉사를 한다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거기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가, 내가 하나님 그 앞에서 살아계신 하나님께 내가 드리는 기도인가, 내가 하는 봉사인가, 우리는 살펴봐야 됩니다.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하나님께서 받아주시는 것이 아니라 이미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에게 부어졌고 하나님은 우리를 이 죄의 진흙탕 속에서 건져 주어내서 씻겨주심에 그치지 않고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셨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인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깨달아야 되는 것은 오늘 말씀에서 나오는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셨다는 이 대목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라고 할 때 이 헬라어로 테크나라는 단어를 썼는데 이것이 중요합니다. 그 이유가 있습니다. 제가 막 이 성경에 뭐 헬라어, 뭐 히브리어 이야기를 많이 하는 것 같은데 그 이유가 있습니다. 무엇이냐면 그냥 어렵게 만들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성경은 당연히 우리나라 말로 쓰여지지 않고 영어로도 쓰이지 않았습니다. 구약은 이 히브리어와 아람어로 쓰여졌고 신약은 헬라어로 써졌어요. 그런데 이 단어를 정확하게 알지 못하면 우리가 한국말로 그냥 읽어서 이해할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자녀라는 이 단어도 테크나라는 단어가 쓰였는데 이 테크나라는 의미가, 이 단어의 의미를 보면요, 우리는 이 헬라어로 자녀를 칭하는 단어가 두 개가 있습니다. 하나는 테크나고 하나는 휘오스인데 이 휘오스는 법적인 자녀입니다. 즉 내가 뭐 입양을 했거나 내가 법적으로 전, 자녀를 삼았거나 이런 이야기인데 오늘 여기서 나오는 이 자녀 테크나라는 이 단어는 생명을 준 자녀입니다. 내가 낳은 자녀예요.
그게 바로 테크나입니다. 오늘 요한이 이야기하는 것이 무엇이냐? 우리와 하나님과의 이 관계가 생명적 관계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냥 우리를 법적으로 그래 너가 어, 내 마음에 들었으니 내가 너를 이제 자녀 삼아줄게가 아니라 하나님의 생명을 우리에게 주셔서 유전적으로 디엔에이적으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를 삼아주셨다는 것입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합니까? 이것은 바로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를 믿었을 때 그리스도 예수의 보혈로 우리의 죄가 씻겨지고 성령을 우리에게 주사 우리와 한 영 되게 하심으로 우리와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에서도 이야기합니다. 피는 물보다 진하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이 부모와 자식의 관계는 우리가 뭐 떼어낼래야 떼어낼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하든 무슨 일이 있던 결국 부모와 자식입니다. 어쩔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그거보다 더 강력합니다. 왜냐? 우리 인간적 부모로서는 우리가 자녀를 사랑하지만 여러 가지 이유로 뭐 자녀를 안 볼 수도 있고 자녀랑 싸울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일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사랑은 일방적이고요, 이것이 너무나 부어져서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그러한 사랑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해도 우리에 대한 이 하나님의 사랑이 끊어질 수가 없어요. 이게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아진 존재로서 하나님의 그 놀라운 생명을 받은 자다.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되게 하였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은 무엇이죠? 이 자녀로서, 이 자녀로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특권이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그것을 알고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시라면 우리의 인생은 이미 끝났습니다. 이미 끝이 정해져 있어요. 우리가 이 땅에서 보면 대통령 아들, 딸만 돼도 이 땅에서 어깨 좀 피고 다닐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아버지가 어떤 회사의 뭐 회장만 돼도 아유 어깨 좀 피고 다닐 수 있죠. 그런데 그 회사의 회장도 어느 순간은 힘을 잃을 것이고 대통령도 자기의 임기가 지나면 끝나버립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날마다 날마다 우리의 삶의 처음부터 끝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십니다. 때문에 우리는 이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시다라는 그 믿음이 있다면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면서 걱정하지 않습니다. 염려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신데 뭐가 걱정이 되고 염려가 됩니까? 우리의 우리의 앞에 아무리 큰 일이 있다고 하더라도, 어려운 일이 닥친다고 해도 우리는 그것을 보며 웃을 수 있습니다. 왜? 우리 아버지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을 보면서 우리는 아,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 되시는데 내가 이 땅에서 두려울 것이 무엇이 있고 내가 걱정할 것이 무엇이 있는가 깨달아야 합니다. 우리가 창세기의 요셉의 이야기를 보십시오. 요셉을 보면 이 삶 가운데 정말로 많은 일이 있었어요. 형들에게 배신당하고 팔림을 당하고 이 애굽 땅에 가서 보디발의 밑에 있으면서 일을 성실하고 열심히 했는데 누명을 쓰게 되어 감옥에 갇히게 되고, 이 감옥에서도 자기가 꿈도 해몽해주고 잘해서 이 사람 한 사람 정말로 다시 복직하는 그러한 은혜를 받게 되었는데도 자기에 대해서 까먹어버립니다. 하지만 이 요셉 포기하지 않고 계속 기도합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의 시간에 하나님의 방법대로 이 요셉을 들어 세우셔서 이 요셉을 이집트의 총리로 만들어 하나님의 백성 이 이스라엘이 이스라엘의 그 놀라운 여정을 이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 하신 것처럼 우리의 삶이 어떻든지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하나님의 뜻대로 빚어가시고 반드시 우리에게 은혜와 복을 주시는 그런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한 나라의 왕자만 되더라도 죽을 때까지 당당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온 천지 만물을 지으시고 그리고 온 세상을 만드시고 우리의 아버지 되신 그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우리가 머리로 아는 것이 아니라 가슴으로 알아야 됩니다. 아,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 되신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 이 세상이 두 쪽 나도 그래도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신다. 내가 넘어져도 그래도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신다. 내가 어떻게 돼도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신다. 이것이 우리 마음속에 있을 때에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면서도 정말 힘을 내어서 힘차게 주님 앞으로 걸어가게 될 줄 믿습니다.